미리 이렇게 사과를 누끼를 따놨습니다. 배경을 따놓은 상태에서 pen tool로 세 개로 분할을 시켜 보겠습니다. Pen tool을 선택하고 사과 모양에 맞춰서 적당한 형태로 이렇게 pen tool로 영역을 잡아줄 거예요. 먼저 윗 머리 부분 분할을 시켜 보겠습니다. Layer 일 번 선택된 상태에서 이 모양 부분 있죠? 여기를 컨트롤을 누르고 이, 이 부분을 대면 이렇게 커서가 모양이 바뀝니다. 클릭을 해주면 영역이 잡히고, layer 일 번이 선택된 상태에서 컨트롤 X를 누르면 이렇게 사과를 잘라내죠. 그 다음에 제자리 붙여넣기, 컨트롤 Shift V. 일단 이건 잘랐으니까 layer 이 번 머리라고 해주겠습니다. 머리는 가려주고 pen tool로 모양을 다시 따줘야 됩니다. 가운데 중간 부분 또 모양을 맞춰서 적당한 형태로 pen tool로 영역을 잡아줍니다. 자, <clears throat> layer 일 번을 선택하고 모양 이에 가서 컨트롤을 누르고 커서가 바뀌었죠? 다시 클릭해주면 영역이 잡힙니다. 그때 컨트롤 X를 눌러주고 다시 컨트롤 Shift V 제자리 붙여넣기를 해줬습니다. 이 부분은 중간 이렇게 써주겠습니다. 중간. 그럼 총 세 가지로 이렇게 분리가 됐는데요. 모양 부분, 지금 이건 아까 영역 잡으려고 모양을 잡아줬죠. 이제 필요 없으니까 그냥 헷갈리니까 삭제 해주고, 자, 이렇게 분리가 돼 있죠. 세 형태로. 일단 layer 일 번 이거를 바닥, 이건 바닥으로 해주겠습니다. 자, 바닥 부분, 사실 여기는 이제 없는 형태인데 여기에 가상의 형태를 만들어 줄 거예요. 입체 모양을 만들기 위해서 바닥을 클릭한 상태에서 pen tool 선택되어 있죠. 그리고 주의할 게, 여기 혹시 path로 되어 있으면 불편하니까 그냥 모양으로 꼭 해주세요. 모양으로 하고 하시면 되고, 자, 다시 형태를 이제 가상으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여기서부터는 사과의 형태를 약간 상상을 해줄 필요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사과가 입체가 된다면 이런 모양을 갖겠죠.
자, 이렇게 해주고 이 모양에다가 색을 넣어 주겠습니다. 지금 현재 이 모양이 클릭된 상태에서 칠에 가서 칠을 클릭을 해주게, 칠 부분 해주면 색깔을 바꿔줄 수 있는데, 여기를 그냥 단색으로 한번 해볼까요? 단색으로 그냥 쉽게 그라디언트로 안하고 이렇게 연두색 그냥 아무거나 하나 잘 눈에 띄게 바꿔주겠습니다. 이 지금 모양 레이어가 바닥보다 위에 올라와 있죠. 근데 이거를 밑으로 내려줄 겁니다. 이렇게, 또는 단축키 컨트롤 누른 상태에서 대괄호를 한번 왔다 갔다 눌러보세요. 여는 대괄호하고 닫는 대괄호를 왔다 갔다 하면 어느, 어떤 게 밑으로 가고 위로 갔는지 레이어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레이어 모양 일을 연두로 해주겠습니다. 연두, 연두색 바닥, 이건 해결됐고, 이제 중간, 중간 부분을 클릭해서 보이게 하고, 마찬가지로 여기도 펜 툴로 가상의 모양을 만들어 줄 겁니다. 상상력을 조금 발휘하셔서 모양을 따줬죠. 그리고 칠에 가서 어, 이번에는 이 색깔로 해볼까요? 자주색이라고 하나요? 이 색깔로 됐고, 자, 이 색깔을 자주색 이렇게 해주겠습니다. 그리고 컨트롤 누른 상태에서 이렇게 대괄호를 사용하면은 밑으로 갔다가 레이어가 위로 갔다 하는 게 보이시죠? 여는 대괄호를 누르면 이렇게 레이어가 밑으로 내려갑니다. 자, 이렇게 위로 올라갔다 내려갔다. 지금 중간, 중간이라는 레이어보다 밑에 있어야 색깔이 이렇게 자연스럽게 나오겠죠? 됐고, 이제 머리 부분, 아, 머리는 이제 뚜껑이니까 이 면이 보이지가 않죠? 이거는 이제 맨 윗부분이니까 됐고, 이렇게 눈을 가려졌던 눈들을 다 켜줍니다. 클릭한 상태에서 드래그. 자, 그리고 중간하고 자주색 이렇게 같이 클릭을 해서 중간하고 자주색을 같이 컨트롤 누른 상태에서 클릭을 해줍니다. 그 다음에 툴을 이렇게 선택하는 툴로 바꿔주고 이동을 시켜주면 됩니다. 자, 잘못 지정했죠? 중간하고 자주색을 같이 선택한 상태에서 이렇게 일정하게 이동을 시켜 주겠습니다. 그리고 바닥하고 연두색을 컨트롤 누른 상태에서 같이 선택을 해주고 마찬가지로 이동을 시켜주면 이런 식으로 분할이 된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머리 부분도 잠깐 옮겨 볼까요? 살짝 이런 식으로. 그리고 뭐 방향을 틀어줘도 되고, 좀 더 입체적으로 보이려면 이렇게 레이어를 겹쳐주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엔터를 쳐주면 모양이 위치가 지정이 되고, 다시 적당 위치로 한번 옮겨 보겠습니다. 이것도 모양을 조금 틀어 볼까요? 컨트롤 T를 누르면 이렇게 모양을 회전을 시킬 수가 있죠. 형태의 크기를 바꿀 수도 있고, 자, 이렇게 전체 다 클릭해서 한번 적당하게 가운데로 위치시켜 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그리고 좀 더 극적인 효과, 이제 여기서 좀 더 응용을 해보자면, 좀 더, 그러니까 분할된 면의 그 컬러를 강조해 주려면은 사과의 컬러를 흑백으로 해줘도 괜찮겠죠? 그럼 좀 더 극적으로 보일 겁니다. 한번 해볼게요. 여기서 이건 응용입니다. 지금 한 이렇게 분할을 했다고, 자, 머리를 선택한 상태에서 컨트롤 U를 눌러줍니다. 그러면 색조 채도가 나오죠. 이거는 이미지에서 조정, 색조 채도, 컨트롤 U죠. 이렇게 눌러주면 되고, 여기에서 채도를 없애보겠습니다. 백으로. 어떤 그래픽 포스터 같은 걸 만들 때 사진을 가지고, 사진 소스를 가지고 이런 식으로 가공을 할 수 있을 겁니다. 아까도 이제 말씀드렸듯이 처음에 이게 누끼가 따져 있어야 돼요. 이렇게 배경하고 분리가 돼 있죠. 지금 배경은 일부러 화면에서 보여주려고 이렇게 흰색으로 처리가 되어 있는 거고, 지금 이 사과하고 배경은 정확히 분리가 되어 있는 겁니다. 포토샵으로 사과를 한번 분할시켜 보았습니다.